할렐루야. 오월 십삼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아멘. 이 시간 죽이는 말, 살리는 말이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또 토요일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잠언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본문이 표제어를 죽이는 말, 살리는 말 이렇게 잡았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두 가지 언어는 존재하죠. 하나님이 본질적 형상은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할 때에, 말씀하실 때 그의 존재됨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우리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는 순간에 정말 무에서 유가 창조되어지는 말씀은 바로 그 창조 사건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은 모든 것을 그야말로 그대로 되니라 하는 전능자의 그야말로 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에게 땅을 다스리고 정복할 때에 쓴 도구가 뭔가 하면 아담에게 이 하나님께서 말하는 권세를 위임해 줬어요. 그래서 짐승들에게 말을 하고 식물들에게 말을 하고 해와 달과 별들에게 말을 하고 그 말을 통하여 인간의 영적 존재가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통치권을 줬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인간의 언어가 거짓된 아비에게 들려진 거짓된 언어를 듣고 그걸 쏟아내면서부터 그것은 살리는 언어가 아니라 죽이는 언어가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킬 때 오늘 이사야 육 장에서 이사야 선지자를 회복할 때 하나님의 제단 숯불에서 그 입술을, 부정한 입술을 태우지 않습니까? 그 숯불로 태우는 겁니다. 아, 그럴 때 이사야는 그 부정한 입술이 한 번 더 완전히 소멸되어지고 새로 거듭난 혀로 변화되어서 그때 예언은 이전에 이사야 일 장에서 오 장까지 예언하고 아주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고요? 언뜻 보면 똑같은 예언 같지만 그 일 절에서 일 장에서 오 장까지는 사랑이 없어요. 그러나 이후에 육 장부터는 거기 눈물이 있고 사랑이 있고 애통함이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담아서 입술로 선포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사람들을 권면하거나 책망할 때 사랑이 뜨거우면 그 영혼은 책망이 달게 되어 살아날 수 있습니다만은 미움만 앞서고 하게 되면 그 말은 독이 될 때가 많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보면 똑같은 말이지만 그 영의 상태에 따라서 언어는 축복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한다. 똑같이 이슬을 먹고도 어떤, 어떤 파충류는 독을 만들어내고 어떤 어, 파충류는 아주 싱, 새로운 생명의 새로운 액체를 또 만들어내기도 한다. 자, 오늘 여기 구 절 말씀 보면 악인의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자, 오늘 이 잠언서에 구절 구절마다 조금 다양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만 결국은 오늘 십일 절 말씀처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진다라고 말하므로 이 저주가 연속되고 반복되면 말은 힘이 있어서 그대로 우리가 말을 할 때 사랑한다고 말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이는 거지 사탄의 마음이 움직일 수는 없어요. 오늘 우리가 참 영광이란 말, 기쁨이란 말, 감사란 말, 여러분 이런 언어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빛된 아버지께서 흘러나온 언어이죠. 그러나 불평이요, 원망이요, 그 다음에 복수요, 시기요, 질투요 하는 이런 모든 언어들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거짓된 아비에게서 나온 거죠. 그것은 거짓된 아비가 할 수 있는 것은 세우는 것은 못하고 파괴하는 것만 하니 오늘 이 저주스러운 언어를 대언할 때 그것은 그를 통하여 일하는 어둠의 영이 배후 세력이 있다는 얘기죠. 우리는 영적 존재입니다. 언어는 그래서 영적 사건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일하시게 할 언어의 통로가 되기를 원한다면 당신의 입술에 할례를 행하셔야 돼요. 고운 말, 좋은 말, 복된 말, 감사하는 말. 우리가 시편 기자처럼 감사는 문을 여는 것이다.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보좌의 앞으로 들어가는 위대한 아름다운 문이다. 성경이 말할 때 감사로 시작하는 기도에 기도문이 열리고 감사로 시작하는 관계에 상대방과의 마음을 얻는 관계의 문이 열리고 감사로 시작한 그 언어의 식물들이 살아나는 걸 봅니까? 오늘 집에서 키우는 애완견을 보면서 이 동물과의 교감이 얼마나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가를 아마 느끼신 분 꽤 많을 거예요. 그 좋아하고 싫어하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너를 좋아해 하는 것에 아주 그 사랑을 만끽하면서 주인에게 충성을 다하는 모습 속에 상호 회복된 이사야 말씀에 에, 그야말로 하나님의 회복된 새 어린 양의 동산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결국 인간의 이 성령 충만은 입술의 열매로 결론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미하는 입술의 열매로. 사단의 어둠의 열매는 입술의 저주로 인하여 그 열매를 계속 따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기 이제 보시면은 여기 십삼 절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십이 절 십삼 절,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자, 멸시했을 때는 상대방의 원한과 증오와 또 다른 어떤 그야말로 보복을 불러옵니다. 십삼 절 말씀 보니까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그러니까 축복을 나누는 게 아니고 오히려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한담하는 목적이 뭐겠습니까? 결국 본질 속에 나는 그렇지 않아, 나는 너 그보다 더 좋아, 또 나를 주목해, 내가 기준이 될게 하는 인간의 사탄이 준 어느 말 거짓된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남에게 약점이 있으면 순식간에 얘기하는 그런 얄팍한 어떤 면에서 보면 그 안에 마음속에 간교함이 깃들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게 신실한 자는 그런 걸 숨긴다. 우리가 노아의 아들 가운데 함과 셈과 야벳 가운데 아버지의 수치를 똑같이 보고도 자녀들 마음속에 수치를 가리운 자녀들이 있고 수치를 드러내고 고발한 자녀들이 있어요. 결국은 하나님은 노아를 통하여 고발한 함의 자손들을 바로 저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세상을 만드는 덕의 언어, 어제 우리가 고린도전서에서 은사의 덕을 강조했습니다만 세상을 만드는 덕의 언어, 똑같은 얘기라도 한 뭐 시댁에서 사는 며느리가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고, 아버지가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고, 남편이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고, 아내가 해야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고, 모든 걸 까발린다고 덕은 아니에요. 그러므로 어떤 건 하나님께 토설할 문제를 상대방에게 쏟아냄으로써 더 큰 어떤 면의 상처와 어떤 면에서 보면 관계에 유리를 불러오는 어리석은 행태가 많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그것을 우리가 참 지혜롭게 정리해야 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laughs> 자, 언어를 얘기하면서 몇 가지는 우리 삶의 중요한 지혜 문제를 이제 덧붙였습니다. 그 중에서 지략을 얘기했고 그 지략의 일부분 중에 하나가 보증 문제를 얘기했어요. 어, 여러분 성경에 이런 말이 있는 걸 보면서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어, 친구라도 보증 쓰는 거 아니고, 가까운 사람이라도 보증 쓰는 거 아니고, 가족이라도 보증 쓰는 거 아니고, 보증이란 말에는 아주 좀 냉정해지고 특별히 교회 안에서는 절대로 보증 쓰면 안 됩니다.
아, 그것 때문에 시험 들고 그것 때문에 관계가 더 깨어지고 주님의 몸이 상함을 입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 맡기세요. 없으면 없는 대로 사시고 없어서 굶어 죽으면 용서하고 드리십시오. 하나님이 어떻게 할 때까지 굶어 죽는 길로 가시다 보면 살릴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살려주게 돼 있어요. 이 사람 저 사람 끌어들여서 이렇게 하는 것 결코 지혜가 아니고 하나님 믿는 자의 자녀가 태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보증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다 하는 말. 물론 교회 공동체의 이름으로 할 때는 다른 겁니다. 개인적으로 나갈 때 하는 얘기를 말하는 겁니다. 공동체가 책임을 지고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고 공동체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울 때 가끔 그럴 수 있죠. 아, 그거는 전혀 별개의 얘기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어쨌든 하나님 말씀의 의미를 잘 새기면서 오늘도 건강하고 복된 사랑의 관계로 날마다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주신 지혜, 언어의 지혜, 삶의 지혜 우리가 잘 배우며 오늘 하루도 적용하고 내일 주일 예배할 때도 복되게 주님을 감사로 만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